중년의 우울함, 그 끝에서 발견하는 빛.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봅니다. 예전에는 빛나던 눈빛이 조금은 흐려진 것 같고 피부에는 세월이 새긴 주름들이 자리 잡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끝없이 주어진다고 믿었는데 이제는 손끝에서 모래알처럼 흘러내리는 시간을 붙잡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는 게, 이렇게 변해가는 게 자연스러운 일인데도 왜 이렇게 가슴이 먹먹할까요? 아무렇지 않은 척, 괜찮은 척 살아가지만 사실 중년은 생각보다 외롭고 아픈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과 아픔을 누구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어른이니까, 이 나이가 되면 다들 그렇게 사는 거니까라며 속으로만 삼키고 애써 괜찮은 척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끔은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순간에 울컥합니다. 책을 읽다가 지나가는 노래 한 곡을 듣다가 우연히 본 옛날 사진 속 내 젊은 얼굴을 보다가 어쩐지 가슴이 찡하고 눈물이 고입니다. 사라져가는 젊음, 멀어지는 사람들. 한때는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제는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는 순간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걸음이 예전보다 조금 느려졌고 밤을 새우면 며칠씩 피곤이 가시지 않습니다. 어느새 작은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고 여기저기 이유 없이 아픈 곳들이 늘어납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이 영원할 것 같았는데 이제는 내 몸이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낯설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점점 멀어집니다. 한때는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던 친구들과도 이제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연락하지 않습니다. 서로 바쁘다는 이유로, 각자의 삶이 있다는 이유로 점점 거리가 생깁니다. 누군가는 이사를 가고 누군가는 가족을 챙기느라 바쁘고 어떤 친구는 아프다는 소식을 듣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어느 순간 내 곁에 누가 남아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가슴 한구석을 차지합니다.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들은 자라고 부모는 늙어갑니다. 한때는 세상 무엇보다 소중했던 자식들이 이제는 제 삶이 바쁘다며 연락도 뜸해지고 어릴 때는 영원할 것 같았던 부모님이 점점 약해지는 모습을 보며 마음 한쪽이 찢어질 듯 아파옵니다. 부모를 떠나보낸 후 문득 이제 정말 어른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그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깊습니다.
끝이 보이는 삶, 그리고 다가오는 후회들. 중년이 되면 삶의 끝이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젊었을 때는 한없이 멀게만 느껴졌던 남은 시간이라는 것이 이제는 손에 잡힐 듯 가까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돌아보면 이루지 못한 꿈들이 한가득 남아 있습니다. 한때는 나중에 하면 되지라고 미뤘던 일들이 이제는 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다면 어땠을까? 조금만 더 나를 위해 살았더라면 어땠을까? 가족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는데 정작 나는 무엇을 남겼을까? 이런 후회들이 가슴 한편에 가득 차오를 때 눈물이 흐를 것 같아 애써 바쁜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년이 우울함만으로 가득 찬 시기는 아닙니다. 이 나이쯤 되면 삶의 진짜 소중한 것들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아가느라 미처 보지 못했던 작은 행복들이 이제는 하나둘씩 눈에 들어옵니다. 햇살이 좋은 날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느끼는 여유, 바람이 살랑이는 오후 천천히 산책하며 마주치는 꽃들의 향기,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는 따뜻한 대화, 그리고 아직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중년이란 잃어버린 것만을 세며 슬퍼하는 시기가 아니라 남아있는 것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을 위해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남을 위해 살기만 했던 지난 날을 뒤로하고 이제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조금은 이기적으로 살아도 괜찮습니다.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가고 싶었던 곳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떠나세요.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다면 더 늦기 전에 표현하세요. 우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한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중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조금 더 행복해지기로 해요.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젊은 날을 그리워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이 순간을 더 빛나게 만드는 것이 더 소중하니까요. 그러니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위해 한 가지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중년의 우울함을 이겨내고 더 따뜻한 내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